부처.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세이버 레드가 정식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시간의 상점은 핑크 코튼이 나올 때까지 건전지를 사용해서 돌려야 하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또 건전지를 주고 구매를 해야 하는데, 매직 기어는 약간 혜자라면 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10회 뽑기를 했을 때 중복 없고요. 운만 좋다면 한 번에 세이버 레드를 뽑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제발 돌려라 돌려라 돌림판. 슈퍼 보상 미사일 스티커 5개라 굉장히 마음이 아프네요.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짓거 그냥 50개 구매할게요. 이거 구매 바로 해주고, 제발 50개 안에 나오면 완전 초대박. 아, 이거 필요 없어. 제발 나와라, 제발 나와라, 제발 세이버. 아, 팬밀크 진짜. <laughs> 세이버 레드랑 그다음 스키드라든가. 아니, 인기 배낭 왜 나오는 거야 도대체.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이거. 제가 원하는 거는 약간 스키드, 아니 오라, 세이버 레드가 필요하거든. 야, 이거 약간 좀 순서대로 나오는 느낌 저만 들어요 이거? 자, 제발 나와라 나와라, 세이버 레드, 세이버 레드. 야, 이거 딱 걸렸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지금 순서대로 나오는 거 딱 보였죠 여러분들. 일단 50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4000개 서서 안에 나오면은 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제발 이 안에만 나오자. 더 쓰고 싶지 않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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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약간 순서대로 나오는 것 같아. 한 번에 나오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거? 약간 궁금하네. 제발. 아니, 야, 진짜 이거 내가 봤을 때 돈 다 써야 된다 이거. 아, 영구 스키드 괜찮죠? 영구 스키드 괜찮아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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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laughs> 야, 이거 2000개 더 지르자. 이러면 총 6000개거든요? 6000개 안에는 나오겠지 솔직히 진짜로. 아, 레전드 해독기는 솔직히 지금 필요 없는데 이거. 자, 일단은 오라 얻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 뽑을 거 다 뽑았는데. 아, 노랑 페인트 쓸데없는 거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이제 세이버 레드만 주세요. 이제 다 필요 없어. 이제 다 얻었으니까 제발 세이버 레드 주세요. 드디어. 아, 마지막에 나오는 것 봐라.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로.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세이버 레드를 얻었습니다. 어우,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창고 들어가서 나오자마자 풀강 세이버 레드로 바로 달려보고 싶네요. 자, 능력치는 속도 10에다가 드리프트 10에다가 게이지 10에다가 부스터 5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추가 성공 완료했고요. 박쥐 스키드 장착해주고요. 두바이 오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모든 게 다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바로 해서 달려보도록 할게요. Go go. 이거 완전 싫어 진짜. 와, 이거 정이 안 가더라고요 이상하게. 그래도 세이버 레드 꼈으니까 좀 마음에 들지 않을까. <laughs> 야, 세이버 레드 나밖에 안 꼈어 지금 8명 중에. 자, 이거 내가 무조건 그래도 최소 1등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좋았고, 그렇지. 4, 좋아 좋아. 아, 야야야, 잠깐만, 이거 좀 너무했는데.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그렇지. 나이스. 좋았고요. 4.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속도가 안 나와, 속도가 안 나와. 비키세요, 형님들. 오케이, 게이지 채우고. 오, 야, 게이지는 뭔가 핑크 코튼보다 더 잘 차는 그런 느낌 드는데요? 야, 비켜, 이 자식아. 오케이. 야, 좋아. 야, 이거 뭔가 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핑크 코튼이 약간 묵직하다면은 얘는 약간 가벼우면서도 날렵한 그런 맛이 좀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좀 지금 느끼고 있어요. 확실히 제가 말했던 대로 그런 게 좀 있네요. 근데 지금 순위권이 완전 엉망인데 이거? 오케이, 좋았고 쭉쭉 달려, 쭉쭉 달려. 아직 나쁘지 않아. 오케이, 좋았고요. 응, 안 좋아. 오케이, 나 어디 가니? 여기까지 가고 싶진 않았는데 <laughs> 말이죠. 나 어디까지 나가는 거니 이거? 자, 일단은 이쪽으로 쑥. 오케이, 좋았습니다. 어우, 야, 이거 또 핑크 코튼 쓰다가 세이버 레드 끼려고 하니까 약간 또 적응이 안 되네요, 조금. 오케이, 쑥. 좋아, 좋아, 좋아. 나만 칠 거야. 오케이, 좋아. 그렇지, 쭉쭉 달려보자. 야, 그래도 4등 안에만 들어도 괜찮은 거 아닙니까 이거? 점수만 떨어지면 됐지. 오케이, 좋았다. 쭉쭉 따라간다 진짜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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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오, 야야야야, 잠깐만. 오, 야, 부딪힐 뻔했어. 어우, 좋아. 야, 4등은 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3등? 3등 한번 노려봐. 어쭈, 어쭈. 몸빵 나 세이버 레드야. 오케이, 좋았습니다. 3등까지는 뺏었어. 근데 어우, 야, 2등이랑 1등이랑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따라가고 싶은데. 오케이, 좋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야, 다 왔어, 다 왔어, 임마. 여기서 실수하지 말고 임마. 오케이, 좋았고. 그렇지. 야, 적어도 들어가야지. 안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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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초, 3초, 2초, 2초, 2초. 와, 겨우 들어갔다. 야, 이 맵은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 아, 이 맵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이게 좀 랭킹전에서 제가 챌린저이다 보니까 좀 잘 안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달려보도록 하죠, 이거. 오케이, 출발 좋았고. 치지 마세요. 와우. 야, 경쟁력 굉장히 빡세요. 4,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요. 그렇지. 오케이, 좋았고 쭉쭉 들어간다요. 오케이, 좋았다. 아, 야, 아. <laughs> 야, 나 옆으로 그냥 처박혔는데요, 이거? 오케이, 좋았고. 4, 좋아요. 아직, 야, 야, 진짜, 아, 야, 이거 진짜 애들 뭐 치는 거 장난 아닌데, 이거? 자, 일단은 뭐라고 해야 될까? 1등이랑 우리랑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요? 이거 충분히 따라갈 것 같아, 내가. 오케이, 4 코스 돌아주고요. 오케이. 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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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케이. 야, 이거거든. 아이, 자식들 진짜. 오케이, 여기 오른쪽 쑥 하면은 게이지 2개 일단 가져가고요. 3등 같다, 3등. 이거 충분히 따라갈 만해. 오케이, 좋았다. 이거 쭉쭉 달려, 쭉쭉 달려. 쏙 빠지면서 4. 오케이, 좋았다. 슥. 야, 게이지 엄청 많이 찬다 진짜로. 야, 핑크 커튼도 좀 많이 찬다고 생각을 했는데 얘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오케이, 쭉쭉 달려요. 야, 얼마 차이 안 나, 얼마 차이 안 나. 오케이. 야, 근데 뒤에 있는 애랑 나랑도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이거? 오케이, 일단은 집중, 집중. 오케이, 오케이, 이거거든. 어우, 새로운 코스 발견. 오케이, 좋다. 우와, 야야야야야야. 우와, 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잡혔다 쟤한테. 야, 그거 한번 실수했다고 진짜. 오케이, 좋아. 기다려, 딱 기다려. 너 딱 빼. 그렇지, 다시 뺏었어. 그렇지, 싹 들어가고. 아, 쟤 2등 하고 싶은데 최소. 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근데 야야야, 옆에 있는 애 뭐냐 진짜로. 무섭게 시리 그만 따라와라. 자, 일단은 여기서 하나 채우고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4. 오케이, 좋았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진짜 겨우 들어갔다. 와, 옆에 있는 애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나 깜짝 놀랐잖아 이거. 여기는 거리가 한번 벌어지면은 벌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잘 달려야 된다. <laughs> 자, 일단 가자, 가자, 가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오케이, 좋았습니다. 오케이, 좋아. 그렇지, 쑥 달려. 비켜, 비켜, 이 자식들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 야야야야, 살짝 위험했다 이거. 오케이, 비키세요 형님들. 야, 세이버 또 있었어? 오케이, 일단 좋아. 비켜, 비켜, 비켜. 오케이. 오, 야야야. 아, 나 진짜. 야, 나를 담궜다고? 우와, 진짜. 야, 너 진짜로. 그렇지, 아직 괜찮아. 아, 이거 나 담궈줘가지고. 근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왜냐하면은 아직까지 그렇게 거리가 크게 차이가 안 나가지고 이거 따라잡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좋았다. 4, 좋아. 오케이, 싹 들어가자. 아, 야. <laughs> 야, 진짜. 야, 이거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 오케이, 나쁘지 않아. 4. 오, 야야야야. 오, 이거 들어가. 나이스. 그렇지. 아, 야, 진짜 너네 딱 기다려라 진짜로. 오케이, 좋았다. 자, 일단은 그래도 좀 많이 따라왔거든요 이거. 오케이, 쑥 들어가자. 부터 바로 써주고. 야, 다 왔다 너네 진짜로. 아, 이 나쁜 녀석들 진짜.
또 나 담그려고 나. 야, 최소 4등. 최소 4등이다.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비켜, 이 자식아. 오, 야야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야, 잠깐만, 이거, 아, 야야, 실수했다. 야야, 잠깐만, 게이지가 없어. 아, 여기서 또 실수했네. 오케이, 오케이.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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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모른다 그랬어. 4등은 하자. 최소, 최소. 최소 4등만 시켜주세요, 형님. 오케이. 쑥 들어가. 4. 4. 좋아. 여기서. 그렇지. 비켜, 이 자식들아. 짠. 짠. 아우. 야. 야, 그래도 아까 그 담궈졌던 거 생각하면 이 맵에서 이 정도면 잘했다, 진짜로. 와. 딴딴딴 딴딴따따따따따따라다. 핑코 핑코 세이버 한 명. 오케이, 좋았습니다. 핑코 둘에 세이버 둘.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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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싹 좋았다. 와, 여기 전쟁이야 이제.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오케이. 와, 우와, 야야야야, 좀 들어가자. 와, 나 어떻게 하냐 이거 진짜로. 벌써 담궈져가지고 꼴등인데요? 오케이, 일단 알았어. 달려볼게요. 4, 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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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좋았고. 아, 이거 거리 차이가 너무 벌어져가지고 어떻게 달려나 모르겠어요. 오케이, 일단은 쭉쭉 달리자. 이거 거리 차이 그래도 크게 많이 안 나. 다른 애들이 1등이랑 조금 차이 날 수 있어도. 오케이, 좋아, 나이스. 여기서 한 번 더 꺾어주면서, 오케이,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한 번 더. 나이스. 야, 깔끔했다. 야, 꼴등에서 거의 지금 뭐 다 돌았는데? 오케이. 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야, 친구야, 이거 진짜 아니다. 선 넘지 말자, 진짜로. 선 넘지 말자 그랬어. 나 이상한 데로 간다. 이거 어디로 가냐 나. 오케이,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자, 일단 2등, 2등. 오케이, 좋았다. 야야야, 뒤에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나 2등만이라도 좀 하자. 오케이, 좋았다. 와, 2등 진짜, 와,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야, 그래도 진짜 아까 뒤에서 한번 담궈줬는데 그래도 라인 잘 타가지고 2등 바로 했다 이거. 와, 이거 경쟁 너무 심하다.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세이버 레드를 뽑는 모습도 보여드렸고 랭킹전에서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렸는데, 야, 진짜 기똥차게 잘 나왔죠. <laughs> 너무 좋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빵야!